가장 어려웠던 거는 접객을 모르는 거야. 아, 접객을 모르는
근데 지금 인상도 되게 좋고 접객 되게 잘했을 것 같아요.
거야. 아, 옛날에는 아니에요.
아, 지금 바뀐 거예요?
바뀐 거죠. <laughs>
무표정 하면은 조폭 느낌도 바로. <laughs> 농담입니다.
네.
진상 고객들 중에 야, 이거 진짜 찐 진상이다.
어느 한 신사분이 오시더니, 아니, 이게 뭐 이렇게 맛집이야! 내일 한번 다시 한번 오시면 안 될까? 내가 왜 와! 막 이러면서 막, 안 돼!
술도 안 드셨는데. 오늘은 블루리본 맛집 소사면옥 대표를 만나러 왔습니다. 들어가시죠. <laughs> 블루리본 맛집 소사면옥 김기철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본인 소개 한번 좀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서울 광진구에서 소사면옥이란 작은 함흥냉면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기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실 요식업 이 년밖에 안 돼서 제가 좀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은데, 대표님은 요식업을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게 됐어요?
성수동 아시죠?
네.
성수동에서 수제화 구두 만들었었어요.
진짜 요식업하고 전혀 상관...
전혀 상관없었죠. 매형하고 누나가 오래 수제화를 만들었었거든요.
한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만 해도 그래도 수제 굳으면
막 다 있었죠. 좋았었죠. 손재주가 좀 있으니까 금방 또 이렇게 조금씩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손재주가 있구나.
네, 그래서 사 년 넘게 한번 한 것 같아요. 독립적으로 누나랑 떨어져서 또, 또 하고 하다 했었는데 위기가 오는 거예요. 옛날에 그 깔세 해가지고 만 원, 이만 원짜리 구두 쫙쫙 펴는 좌판 때 많이 보셨잖아요. 그게 이제 한국 기술자들이 중국에 가서 공장 찍어내서, 찍어내서 다 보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입지가 점점점 좁아지는 거예요. 선배들은 야, 너 얼마 안 됐으니까 빨리 다른 직업 한번 찾아봐라. 본인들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막 사십 년 했던 분들 바꿀 수는 없잖아요. 아, 고민이 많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친구가 만나서 이제 뭐 했으면 좋겠냐, 뭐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야, 그럼 너 나랑 같이 일하자 그러더라고요.
친구가 아, 요식업을 하고 있었어요?
냉면을 하고 있었어요.
아,
야, 내가 뭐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야, 무조건 와. 그래서 이천삼 년?
그게 몇, 그게 몇 년도인데, 그게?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가 몇 살이에요?
이십 대죠, 이십 대. 갔더니 뭐 할 줄 아는 게 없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젖어드니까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내가 이걸 천직으로 삼을 생각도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젖어든다고 하잖아요. 스며든다고. <laughs> 스며드니까 이게 내가 된 거예요. 천직이 된 거예요. 정말로 다른 이유는 없어요. 그냥 그대로 그냥 들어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 되게 위기 순간이었고, 뭐 생계를 꾸려가는 데 있어서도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인데, 그때가 그 시기였네요.
그렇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맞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아유 뭐 아니면 말겠지 뭐 딴 데 찾지 뭐 이런 생각으로 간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나고 보니까 걔가 이제 은인이었던 거죠.
그 친구도 지금 계속 냉면집을 하고 있고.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창업 초기에 아까 얘기했는데 먹물 뭐 그 컨셉도 그렇고 가장 어려웠다고 생각했을 때
네. 가장 어려웠던 거는 제가 손님을 직접 나가서 대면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잖아요.
아, 주방에만 있었으니까
주방장에 있으니까 손님의 취향도 모르고 니즈도 모르고 음식만 맛있게 하면 되는 줄 알고 맨 처음에 그렇게 했다가 접객을 몰란 거예요.
접객을 몰랐구나.
아, 접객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것 때문에 사람도 써보고 좀 잘하는 사람 써봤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끌려가게 되더라고요. 그 사람한테 맡겨버리니까 휘둘리게 된다는 생각이 너무 짙어서 그때 도움을 청한 게 이제 와이프.
근데 지금 인상도 되게 좋고 접객 되게 잘했을 것 같아요.
아, 옛날에는 아니에요.
아, 지금 바뀐 거예요?
바뀐 거죠. <laughs> 웃어야 되니까. 나 인상을 이제 가만히 무표정 있으면 눈매도 날카롭고 해가지고 안경도 써보고 지금 눈이 나빠져서 안경 쓴 건데 뭐 할 수도 있어.
조금 오해할 수.
화났나 아니면 뭐 인상이 속된 말로 더럽네 뭐 이런 생각이 있어서.
웃으면은 인상이 되게 좋은데 무표정 하면은 조폭 느낌도 바로. <laughs> 농담입니다.
네.
혹시 그럼 진상 고객들 중에 야, 이거 진짜 찐 진상이다, 그런 기억 남는 진상.
저희가 여덟 시 반이 이제 마지막 주문이고 만약에 여름에 바쁠 때는 그 전에 솔드 아웃 치잖아요. 근데 재료손이 쳤어요. 일곱 시 반 정도에. 근데 어느 한 신사분이 오시더니 아, 죄송합니다. 재료가 준비된 게 다 마감이 돼서 오늘 영업 끝났습니다. 버럭 소리 지르는 거야. 아니, 이게 뭐 이렇게 맛집이야! 손님 다 있는데. <laughs> 앞에서 대고 막 그렇게 소리 지르는데 손님 이러시면 안 되고요. 전 당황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내일 한번 다시 한번 오시면 안 될까? 내가 왜 와! 막 이러면서 막 안 돼.
술도 안 드셨는데
와, 그래가지고 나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보냈어요. 막 분하잖아요. 난 잘못한 것도 없고 그냥 존중하게 얘기했는데
그때 웃지 말고 그냥 인상만 쓰고 있으면 가실 것 같은데.
아유, 안 되죠. 그래도 그게 고객인데 한 분 또 하려고 그냥 웃으면서 했는데 다음날 정확하게 오시더라고요. <laughs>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가실 때 맛있게 잘 먹고 갔다고 인사하고 가시더라고요.
너무 먹고 배고파서 너무 먹고 싶었는데 맛집이라 그래서 왔는데 짜증이 나신 거네요.
짜증이 나셨나 봐요. 짜증이 난 거예요. 처음 겪어보는 거예요.
손님들이 있는데 막 고래고래 소리.
다 계신데 꽉 차였어 있었는데.
다음부터는 그냥 진상 손님 오면 무표정으로 계속 그 사람을 이렇게 쳐다만 보면 돌아가실 것 같은데. <laughs> 종업원으로 일한 것까지 하면 이십 몇 년이고 이제 오픈 사장으로 하신 거는 지금 한 십 년 되셨는데 고객한테 들은 얘기 중에 가장 그래도 와 너무 감동적이었던 고객 표현.
네. 아, 사실 고객님들이 진짜 말들이 없으세요. 컴플레인 걸 때는 말을 하지만 무슨 말을 안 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게 제일 무서운 고객님들이거든요. 근데 소개받고 오신 분인데 말을 안 하세요. 사장님! 이거 끝. 이게 난 가장 찐이라고 봐요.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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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무 말 없이 그냥 이거 하고 간 게 너무 막 제일 좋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최고지. 우리 요직업 하면서 나가면서 엄지손가락 해주면 최고지.
네. 네. 아무 말도 없으죠. 그냥 손가락.
맞아, 맞아. 그게 저기 백마디 말보다 그게 훨씬 좋죠.
네, 맞아요.
창업할 때 혹시 가장 믿고 맡겼던 사람이 혹시 있어요?
믿고 맡겼던 사람 와이프.
보통은 이제 그 창업하고 나서 초기 멤버들 중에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같이 온 사람들이 있는데 혹시 그런 사람은?
그쵸, 그렇죠. 없었어요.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아, 진짜?
네.
그러면 그게 되게 힘드셨겠는데?
그래서 사람 때문에 괜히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요. 그랬는데 이제 와이프가 미용실을 하고 있었는데 왔다리 갔다 하면서 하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미용실을 접고 저한테 온 거거든요. 자기 커리어를 다 포기하고 한 거잖아요. 근데 와이프도 사실 이제 맨 처음부터 이게 잘 적응한 건 아니고 서비스는 좋잖아요. 미용실 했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이런 관계라든가 이런 유대가 좋았는데,
적격이 탁월하시겠구나.
근데 미용실 손님과 식당 손님에 대한 갭이 엄청나잖아요. 여긴 다 진상이 있잖아요. 미용실은 그렇게 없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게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했는데 어쨌든 잘 참고 와이프가 잘 뒤에서 이제 서포트 해주고 해주니까 그때부터 좀 편하게 흘러간 것 같습니다.
나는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요식업 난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손님들 대하는 게 다들 힘들다고 그러는데 나는 그게 안 힘들더라고. 어떻게 보면 되게 감사.
아, 그럼요. 감사하죠.
어제 같은 경우도 종각점에서 막 와서 막 너무 맛있다고 외국인들이 막 그러니까 막 문밖까지 내가 가서 저기 인사하고 막 그랬었거든. 그것도 내가 운이 좋은 것 같아.
그럼요.
함흥냉면도 그렇고 냉면 종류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소사면옥만의 뭐 특별한 게 있어요?
네. 냉면 하면은 이제 평양냉면과 함흥냉면과 더 내려가면 이제 칡냉면류가 나올 거고 이런 거가 있는데, 저는 이제 함흥냉면만 했으니까 지금 이제 고구마 전분으로 했는데, 여기서 특별한 면이 없을까, 좀 더 건강을 좀 생각해서 하는 면이 없을까 해서 이제 오징어 먹물을 해가지고 첨가하게 해서 넣게 해서 이제 반죽을 한 거죠.
와, 진짜 특별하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그러면 소사면옥은 뭐 이름을 짓게 되면 특별한 계기가 있어요?
맨 처음에는 평택에서 이제 짓기에 평택에 소사벌이라는 이, 있어요.
아, 평택에 실제로 소사거리라는 게, 아, 안 가봤어요.
이 지역 이름을 따서 그냥 가볍게 사람들한테 입에 오르내리기 편하게 해서 소사 벌이니까 소사면옥, 예, 있는데 거기서 지었다가 손님들이 오면서 부촌에서 왔죠? 막 이러는 거예요. 다 부촌에 뭐가 있나요? 거기 소사가 있어요. 부천 소사역도 있고 보니까 아, 이게 너무 헷갈린다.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살릴까 하다가 솟아오르다, 우뚝 솟아오르다 해서 소사로 브랜딩 다시 해가지고 한번 냉면 업계에서 한번 우뚝 솟아오르자라는 개념으로 해서 다시 솟아오르다로 계속.
소사면옥에 오면 이 세트 혼합 메뉴는 꼭 먹어봐야 된다. 혹시 추천하고 싶은?
냉면에 만두, 냉면에 냉제육.
아, 냉면을 만들 냉제육.
예. 흑돼지 냉제육이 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에는 없고요. 아, 테이블 오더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냉제육이 있습니다.
이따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예.
만두는 직접 대표님께서.
네, 일일이 다지고 썰고 빚어서 다 하고 있죠. 피만 이제 받고 있고요.
근데 만두가 흔하지만 사실 이게 비법에 따라서 맛이 또 하늘과 땅 차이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자기만의 가게 스타일로 만두를 다 빚잖아요. 근데 저도 빚는 거는 사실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신선한 식재료, 밸런스, 양념의 밸런스, 그리고 손맛. 요게 가장 키포인트 같습니다.
손맛은 저기 어, 어, 손이 이쁩니다.
네.
<laughs>
그거 가장 키포인트고, 그리고 그날 그날 바로바로 싸고, 요게 가장 신선한 걸로 갖다 제공해 드리는 게 가장 그거 크죠.
아, 그날 그날. 오늘 한 거 내일 안 팔고 오늘 다.
예. 거의 다 소진.
혹시 이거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이거 원래도 노하우 공개인데, 여기 면이 대단히 쫄깃하고 되게 맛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 노하우를 조금 비법을 좀 공개할 수 있나요?
네. 원전부는 다 똑같이 나오니까 그거에 대한 거는 비법은 없고요. 날씨에 따라 약간 민감해요. 가루가 이제 마른 상태에서 오다 보니까 여름에 습한 날, 비 많이 오는 날, 그 다음에 비 안 오고 쨍쨍한 날, 바짝 마른 날, 이런 날 같은 경우는 수분을 머금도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물 조절도 잘해야 되고, 약간 질게 되면 식감이 안 나와요.
아, 그러니까
그리고 너무 빡빡하게 하면 덜 익었네, 마네 막 이런 소리가 나오고요. 그래서 적정하게 물 온도를, 그러니까 물 양, 예, 그렇죠.
날씨까지 고려해서, 야, 습도까지 고려해서.
다 고려해야 됩니다. 조금씩은 다. 가장 중요한 건 잘 나왔어. 근데 여기서 가마에서, 냉면 가마에서 어떻게 익혀내느냐가 또 식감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식감 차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 지역의 식성.
근데 이제 쫄깃쫄깃하고 막 이런 게 반죽을 오래 한다든지 어떤 거는 면을 이렇게 때려갖고 이제 뭐, 어, 뭐
어, 뭐 족타나 수타나 뭐 하면서 뭐 공기층을 빼가지고 하는데,
이게 면에 집중하는 게 그게 아까 수분 조절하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건지, 요거 말고 또 하나 얘기했을 때 가마에서 그렇죠, 익히는 거.
예. 아, 냉면 가마에서 익히는 그게 동시에 또 수반이 돼야 돼요.
아,
여기가 잘 돼야지 여기서도 잘 나오는 거죠. 중요한 거는 그 지역의 고객 특성 입맛이 있잖아요. 아, 나는 함흥냉면 텐션 있고 막 질긴 거야. 원래 나 이것만 추구할 거야 하면 어디 가면 안 먹힐 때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은 질긴 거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시대가 갈수록 질긴 건 싫어해요. 그래서 저도 그거에 맞춰서 약간 부드럽게 하면서 전통에 대한 약간 텐션 있는 거는 안 죽이면서.
대표님이 저거 지금도 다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알려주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과장님이 또 잘하고 계시니까 같이 하고 그렇죠.
소사면옥의 그 함흥냉면하고 코다리 냉면 이 두 개가 큰 축이잖아요. 요것도 뭐 특별한 그 계기나
어, 맨 처음에는 제가 이제 오장동 스타일로 배웠거든요. 거기는 이제 회냉면이에요. 간재미. 그거였는데 처음 오픈할 때 보니까 회냉면, 홍어회 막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냄새나고 막 그 톡 쏘고 안 먹냐 뭐 이런 게 강하잖아요. 그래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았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제가 했던 걸 내려놓고 코다리로 해가지고 냉면으로, 어차피 속초에서 코다리가 있잖아요. 내가 갖고 와서 누구한테 배운 적은 없거든요. 갖고 와서 했더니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았죠. 녹고 버리고 폐기하고.
코다리가 또 이게
연하잖아요. 살밖에 없어서. 그래서 그냥 하다가 나만의 방식으로 지금의 이제 코다리가 나오면서 손님들한테도 층이 또 확실히 또 좋아졌고요.
호불호가 훨씬 저기 적어서 층이 훨씬 넓어질 것 같아요.
적어. 예.
그것도 탁월한 선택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직원들에게 뭐 특별히 이렇게 자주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뭘 많이 주고 뭐 혜택을 많이 주고 이래도 갈 사람은 다 가더라고요. 그럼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근데 서로 존중해주고 수고했으면 정말 수고했어 하고 이제 뭐 얘기 잘해주고 칭찬해주고 뭐 요런 거, 그리고 동기부여하고 뭐 요런 게 밖에 없더라고요, 사실.
여기도 알바 쓰시, 알바는 없고.
없습니다.
그렇죠. 알바 쓰면은 당일날 연락 안 받고 안 오는 경우도 뭐 허다하다고 그러던데.
예, 제일 많아요.
네. 저도 지금 다 정직원만 쓰고 있으니까.
네.
직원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나는 이걸 원칙으로 생각하는데 이걸 꼭 지킨다 그런 게 혹시 있나요?
어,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게 제일 좋다고 보는 거예요. 뭐 사탕 발림으로 뭐 좋은 얘기하다가 뒤로 뭐 이렇게 호박씨 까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진심 어리게 얘기하는 게.
그래서 다 이모님들이나 직원들이 다 알죠.
네.
어.
눈치도 빨라요. 그냥 있는 그대로 진정성 있게 가는 게 서로 위하는 거고 존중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저기 이모님들 교대할 시간이 있으면 항상 문안까지 가서 구십 도로 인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진심으로 이모님들한테 감사한 마음의 표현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진정성 있게 하는 게 직원들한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해달라고 뭘 요구를 하잖아요. 사다 달라든가 아니면 뭘 뭐 고쳐달라든가 아니면 이거 바꿔달라든가 바로바로 해줘.
어, 그렇지. 저도. 저를, 아, 그, 어, 이게 제일 중요한, 그러니까 불편한 사항들을 해결해 주는 게 내 얘기에 경청해 준다라고, 존중해 준다라고.
바로바로 해. 바로바로 해줘. 네, 해결을 빨리 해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어제 같은 경우도 재활용 버리는 데가 와이엠씨는 되게 멀리 돌아서 있어서 그 얘기 어제 듣고서 오늘 지금 카트에다가 실어서 갈 수 있게끔 바로 그냥 주문해서 도착하게끔.
아, 음, 어, 너무 좋죠.
그럼 이모님 아까 막 하트 해갖고 막 고맙다고 당연한 건데 그게 안 되는 사장님들도 사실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많죠, 많죠, 많죠.
얘기한 거 바로 즉각 반응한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진정성이 느껴집니다. 예.
그래서
소사면옥도 지금 이제 뭐 직영점이든 프랜차이즈든 이렇게 확장할 계획들은 혹시 없으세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지금은 소사면옥 지금 여기 점포 하나인가요?
네.
아, 여기 하나.
그리고 이거는 뭐 이제 직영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데 통영에 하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반전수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저 아는 지인이나 뭐 직원분들 중이나 통영에 하셨다는 분이 그런 전혀.
없어요. 아니에요. 저 유튜브 어떻게 나간 거 보시고 전화가 오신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저 좀 도와주시면 안 되냐고. 그러면 언제 시간 나서 오세요. 얘기 들어보고 가능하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통영에서 버스 타고 오신 거예요.
노하우 알려주고서 아무리 뭐 간절하다고 하더라도 통영이고 내 노하우를 알려주는 건데 본인이 무슨 베네핏이 없는데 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는지.
음, 처음 이제 만나 뵙고 가셨어요. 가셨는데 나는 분명히 이제 아, 어려우니까 안 오시겠지 음. 했는데 전화가 오셔서 저 일 배우러 가겠습니다. 어쨌든 배워야지 뭘 하니까. 근데 그 약속을 잘 지키셨어요.
아,
오겠다면 딱 오시고 하시겠다면 정확하게 하시고 그 이행을 되게 잘 하셨어요. 사실 말로만 하시고 안 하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거기서 이제 진정성을 본 거죠. 그래서 해줬더니 역시 이제 그래도 꾸준하게 잘 하고 계시죠.
아. 근데 이 영상 보고 나서 막 여기저기서 막 저기 저도 소사면옥 좀 노하우 좀 알려주십시오 이러면 어떡하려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분도 대단하지만 대표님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분이 지금 잘하고 계세요?
네, 여자분이세요. 나이도 조금 있으신데.
거기도 그럼 제목을 그,
제가 소사면을 걸게 해드렸어요.
아, 소사면옥 그대로? 아무튼 좋은 일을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사 년 해오시고 본인이 사업하면서는 십 년인데 지금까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어떤, 언제예요?
네. 아, 이천십구 년도에 건물주하고 틀어지면서 건물 사 층에 저희가 살았었거든요.
여기, 여기 말, 여기 말고 평택에.
평택이요. 다 쫓겨날 위기가 된 거예요. 막막하더라고요. 어떻게 살아봐야 그때는 임대차보호법이 오 년밖에 안 됐었잖아요.
아, 임대차 보호법 저기.
그래서 몇 년 안 남았고, 아, 무조건 나가야 되고 이러니까 막막하더라고요.
아,
결심한 게 평택에서 이전을 할까 다른 지역으로 모색을 해볼까 하다가, 그래 내가 서울에 있다가 내려갔으니까 다시 서울로 입성하자. 이천이십 년도에 여기다 이전을 한 거죠.
아, 그 여기가 그 자리예요?
예. 근데 오고 나니까 코로나가 한 방에 또 그냥 몰려오더라고요.
그럼 그때부터 해서 한 이십이 년까지?
네, 계속.
코로나 때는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저는 그냥 기본에 충실하고 이걸로 승부한 것 같아요. 다른 걸 요행을 바라거나 어떻게 해서가 아니라 음식 맛에 집중하고 서비스에 집중하고 그러면 언젠간 알아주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거기에다 전념한 것 같아요.
삼십 년 후에 소사면옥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기억이, 지금부터 삼십 년.
저는 그냥 큰 욕심은 없고요. 우리 동네에 이런 맛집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이렇게 기억됐으면 좋겠어요. 동네 맛집.
마지막 질문인데, 김기철 대표님한테 냉면이란?
저도 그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생각해본 결과 냉면은 십 분 컷이다.
아, 십 분 컷.
왜 그러냐면 십 분 후가 되면 점도도 떨어지고 탄력성도 떨어지고 먹을 때 굉장히 맛을 저하시키는 그 타이밍이 넘어가 버리는 거거든요.
냉면 맛을 제대로 음미하려면 십 분 안에 먹어야 제대로 음미하면서 그렇죠.
네. 네.
먹는데, 아, 좋습니다. 저도 앞으로 냉면을 먹을 때는 무조건 십 분 컷으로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